오늘 보고드릴 이슈 속보는 현대차와 기아입니다. 현대차그룹인 현대차와 기아는 1분기 완성차 세계 최고 영업이익률을 달성했는데요. 세계 1위 완성차 업체인 일본의 도요타, 한국의 삼성전자를 1분기 영업이익률에서 앞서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 한국의 대표적 산업인 반도체가 극심한 불황이었는데요. 다행히 자동차와 방위산업체들의 선전으로 마이너스 경제가 될 뻔한 한국이 경제 위기를 넘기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죠. 현대차가 러시아 공장 두 곳을 매각하고 전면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아직 진행 중이지만 현대차그룹은 러시아에 재진출할 때 지금 매각하는 공장을 다시 인수한다는 조항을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는 중고차 신차할 것 없이 한국차를 매우 좋아해서 현기차의 점유율이 한때 50%나 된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러시아의 자동차 시장을 버리고 가는 게 현대차그룹 입장에서도 매우 안타깝겠죠. 오늘은 현대차그룹이 1분기에 도요타와 삼성을 제치고 역대 최대 영업이익률을 찍은 상황과 러시아에서 전격 철수한 상황에 대해 네티즌들의 날카로운 평가들을 보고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보실까요? 먼저 현대차그룹의 1분기 완성차 세계 1위 영업이익률 달성에 대한 평가들을 보실까요? 가격 올려서 소비자한테 받아내고 하청업체 압박해서 생산단가 받아내고 이제 결과가 나오는구나. 지겹다 이런 댓글. 현대차 타라고 강요한 사람 없음. 러시아 중국 시장 날려먹어도 매출 늘었으면 진짜 잘한 거 맞네. 거긴 언젠간 손절해야 하는 곳. 세계 자동차 업체 중 최고의 떼급 노조 보유한 업체의 실적 경이로운 현상이다. 최고의 영업이익 파업으로 이익 나누자 또 시작하겠군. 영업이익 25% 배당으로 주주에게 나눠준단다. 무슨 노조 타령. 다음은 현대차의 러시아 시장 전격 철수에 대한 네티즌의 반응입니다. 보실까요? 너무 맘이 아프네. 현대차는 러시아 시장에서 인기와 사랑받았는데 그런 시장 잃었네. 부디 빠른 시기에 러시아 시장에 재진출할 수 있었으면. 공장 작동은 전쟁 나고부터 이미 중단됨. 공장 못 돌리는데 월급 계속 줘가면서 버티고 있어야 함. 기업은 철저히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임. 러시아가 불법 전쟁 그만두지 않으면 답 없음. 현대차가 이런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듯. 기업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단 미래를 보는 눈이 더 빠르고 정확할 테지. 남아있어도 철수했어도 문제. 최선의 선택을 했겠지요. 마지막으로 현대차그룹의 미래 전망을 이야기한 네티즌도 있었는데 보실까요? 삼전특허 소송에 패하고 기아차 리콜 악재에다 내수 판매도 줄어드니 미래가 어둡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이슈TV는 여러분의 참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